뭐 이렇게 말씀도 읽고 막 했는데 지금 말씀 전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냥 간증만 제가 조금 하겠습니다. 네.
아멘.
마태복음 4장 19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너는 날 따라와라. 베드로 보고 주님은 명령하십니다. 따라와라. 그 주님은 따라가는 겁니다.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이 버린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인간이 그 버리질 못합니다. 이 버리는 순간 말은 쉽습니다. 내가 버려야지. 그렇게 베드로처럼 과감하게 버려라. 배와 그물을 딱 버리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있겠냐 말이에요. 저도 집에 가면 책이 얼마나 많은지 버려야지, 버려야지. 그거 쉽지 않더라고요. 우리 보면 또 필요할까 싶어가지고 아마 2톤, 3톤 엄청나게 제가 그 누구를 갖다 이걸 줄까 지금 제가 생각하고 있거든요. 너무 많아도 문제야, 너무 많아도 그냥. 그 인간이 왜 망하냐? 욕심 때문에 망하거든요. 욕심 버려야 되는데 욕심을 갖고 그냥 계속 끌려다니는 거예요. 코에 껴가지고 그냥 욕심 때문에 계속 끌려다니는 겁니다. 많은 사람이 지금 끌려다니는 거예요. 지금 마귀 새끼가 딱 그냥 욕심을 부리게 만들어서 욕심 때문에 끌려다닌단 말이에요. 그냥. 그 여기 화요일날도 제가 이제 가능하면 오늘 와서 보니까 너무 좋아요. 여러 목사님들 좋고 또 귀한 말씀 주시고 너무 좋아요. 그냥.
아멘.
저는 먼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한국의 어린이 전도 왕입니다. 왕이라는 표현도 나쁜, 별로 좋은 표현은 아닌데 전무후무할 정도로 베드로가 한 번 설교에 3,000명이 회개하고 돌아왔습니다.
아멘.
막 뒤집어집니다. 막 3,000명이 회개하고 돌아왔잖아요.
아멘.
모두 베드로처럼 그렇게 될 수 있단 말이에요.
아멘.
베드로가 그림자 밟으면 악귀가 떠나가고 병이 떠나가고 사도 바울처럼 베드로처럼 그렇게 한 시대에 쓰임 받아야 되지 않냐 이거예요. 누구든지 뭐 할 때 버릴 때 그냥 순종하란 말이도 잘난 척 하지 말고 뭐 그냥 뭐 하나 뭐 잘난 것도 없는데 잘난 척을 하는 거라. 대부분의 사람 다 그래요. 저도 잘난 척을 많이 했거든요. 그 회개 제가 많이 합니다. 하나님 내가 잘난 척을 많이 했습니다. 한 번 집회에 3,000명이 옵니다. 한 번 집회에 베드로처럼. 아, 이런 사람이 누가 있겠냐 말이에요. 얼마나 교만하냐는 말이요. 저는 오늘 느낀 게 뭐냐면 그냥 전도 학교를 세우자. 여기 제가 화요일에 저한테 시간을 주면 어떻게 했길래 3,000명이 오느냐 말이요. 이걸 이제 가르칠 거란 말이요. 당신은 어떻게 했길래 3,000명이 오느냐 말이요. 이건 이제 전도 학교를 세워서 이걸 하잔 말이에요. 누구든지 누구든지 되는 거예요. 여기 있는 목사님 우리 남자 여자 목사님 저보다 인물이 훨씬 낫네. 배운 것도 낫고 인물도 낫고 모든 게 다 낫거든요. 난 나같이 못난 사람이 없어요. 그냥 인물을 보나 뭘 보나 난 잘난 게 하나도 없어요. 그냥 아주 낮춰도 낮춰 저 밑에까지 낮춰버려야 돼. 그냥 완전 낮아져야 된단 말이에요. 그냥 나 인물 봐야 돼. 목사님 얼굴 보니까 호랑이 같아요. 근데 어떻게 애들이 따릅니다. 아, 그건 하나님이 하는 거지 내가 하냐. 아, 베드로 보고 따라가냔 말이요. 사도 바울 보고 따라가는 게 아니라 그 능력이 행한단 말이야. 능력이.
아멘.
사도 바울은 그래 수송 선수만 던져도 그냥 악귀가 떠나가고 병마가 나가고 엄청난 능력의 사도 아닙니까? 우리도 그들처럼 그렇게 해보자 말이에요. 베드로처럼 사도 바울처럼.
아멘.
아, 목사라면 그 정도 돼야 될 거 아니에요.
아멘.
목사라면은.
전도의 전문가가 돼야 된단 말이야. 전도에. 나 같은 집회하면 저 같으면 너무 많이 와서 잠을 못 자네. 아니 고민하네, 고민해. 아, 목사님 정도라면 그 정도 돼야 될 거 아니냐 말이오. 집회 가면 그냥 너무 많이 와서 밤에 잠을 못 자. 왜? 여기 오면 한 50명 앉아야 되는데 400명이 500명, 700명이 와버려. 아, 요런 자리 700명 와버려. 어떻게 하겠나? 고민 안 하겠냐 말이야, 강사가. 아, 고민하도 좀 그런 걸 고민해보란 말이야. 교회 너무 많이 오는 걸 고민하란 말이야. 잠을 못 자고. 나 잠을 못 잔다니까. 아, 내일 한 700명이 올 텐데 이거 어떻게 하냐 말이야. 앉는 건 100명밖에 못 하던데. 이런 말에 도전 받아야 된단 말이야. 저 김홍익 목사는 뭔데 그렇게 전도하는데 나는 뭐냐 말이야. 나 같은 똑같은 여자 목사고 똑같은 남자 목사인데.
아멘.
저는 베드로같이 사도같이 그렇게 못하지만 그렇게 쓰임 받았다는 거, 3,000명이 왔다는 거 너무 감사하죠. 내가 한 거 아니다. 나는 1%도 내는 거 없어 그냥. 나는 뭐였냐? 베드로처럼 따라와라. 아멘 하고 그냥 따라간 거밖에 없어. 집회하라. 집회한 거밖에 없어. 아무것도 한 거 없어. 나는 그냥 순종. 하나님 무엇을 원하느냐? 인물 원하는 거 아니에요. 너 서울대 나왔냐? 고려대 나왔냐? 뭐라 이거 원하는 거 아니에요. 너 따라와. 이거 명령하는 명령. 주님은 명령자입니다. 너 나 따라와. 아멘. 아멘. 왜 버리는 훈련이요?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버리고 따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계획하는 거는 이제 각 교회마다 전도학교 이거 좀 세우자 말이야. 제발 좀 전도학교. 그럼 내가 또 강의해 줄 테니까 어린이 전도, 어른 전도 이거 다 강의할 겁니다. 아니 어떻게 하길래 3,000명이 오냐 말이오. 이걸 내가 강의한단 말이오. 어떻게 했길래 그렇게 와준단 말이오. 한 학교에 보면은 학교에 전도생이 다 와. 그냥 다 와. 너무 많아서 내가 막 나가서 그만 좀 전도하라 그만. 내가 말려고 해. 너무 많이 오니까 그만 좀 해, 그만 좀. 아, 강사가 가지고 전도를 그만하래. 이게 말이 되는 말입니까? 왜 너무 많이 오니까. 목사라면 전도의 전 프로가 돼야 돼. 프로. 아마추어가 아니라 프로가 되자. 이거. 제가 주장하는 건 그겁니다.
아멘.
당신 다른 것도 말씀이 좀 부족하고 인물이 부족하고 배움이 부족해도 괜찮아, 괜찮아. 전도에 좀 프로가 되자 말이야.
아멘.
전도하는 데까지 프로네, 프로 그냥. 다른 데 안 난 그래. 나 대한민국의 어린 전도 난 누구한테 안 주고 싶어요. 대한민국 최고지만 난 전 세계적으로 최고 되길 원하는 거예요, 전도. 지금도 소망 때문에 그거요.
아멘.
난 다른 거 소망 없어요, 그냥. 아, 예수님이 세 가지만 했잖아요. 가르치시고 복음 전파하시고 모든 병을 고치시니라.
아멘.
어른 전도 이건 이제 앞으로 제가 할 거란 말이에요. 너무 많이 와서 어른 전도 하면 여기 앞으로 해보면 알겠지만 주체를 못해, 주체를 못해. 오면 안 가, 오면 안 가. 바로 차도 안 가, 그냥 왜 가라고 하느냐고. 제발 좀 있게 좀 해달라고. 이렇게 사정하면 만들란 말이에요. 오면 안 간다니까, 오늘도. 이런 전도법을 이제 하나하나 제가 이제 여기서 저한테 시간 주면은 하고 안 주면 못하지만은 전도하게 돼, 전도에 대해서는 전문가가 되는 거죠. 신학교 나왔거든요. 전도의 이론적으로만 가르쳤지 실제는 없는 거라, 실제는. 난 신학교 4학년 나왔습니다. 가서 전파라, 뭐 해라, 뭐 해라, 이것만 했지, 실제 가서 하는 건 없어요, 직접.
우리가 운전을 해도 이론만 가지고 안 됩니다. 이론은 100년, 1000년 배워봐라 안 된다. 이론 가지고. 뭐 빨간불 들으면 뭐 멈춰라, 파란불 들으면 가라. 그거 가지고 되는 거 아니에요. 실제 내가 운전을 해보란 말이야. 진짜 운전을. 운전도 안 해본 게 까불고 있어. 운전도 안 해본 게 네가 뭘 운전하냐. 이건 실제거든. 학원에 가서 이론과 실제를 배워야 된단 말이야. 배우란 말이야. 전도는 뭐냐? 훈련이란 말이야. 훈련. 훈련해야 될 거 아니야. 훈련. 왜 지식만 전달하냐 말이야. 지식만. 이건 나가서 예수님처럼 다니면서 온 천하에 다니며 복음 전파하라. 이건 온 천하에 다녀야 됩니다. 그건 만날 자는 만나치는 겁니다. 제가 왜 어린 전도 잘하느냐? 이제 하나만 이제 마치겠습니다. 이 전도하려면 맨날 며칠 몇 시간을 해야 돼. 이거 어떻게 다 하냐 말이야, 이거를. 이제 오늘 시간 없기 때문에 그냥 마치는 건데, 한 번 정도 3,000명이 어떻게 오나. 이거 간증할 거란 말이야. 다음 주 화요일날 저한테 신고니고 잠깐 제가 맛을 보일 테니까 어떻게 했길래 3,000명이 오냐 말이요.
네.
여러분도 다 할 수 있다. 따라합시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여러분도 자신감을 가지란 말이죠. 김홍익 목사님 보기 왜 하고 나는 못하냐. 그런 말 먹지 마세요. 다 돼, 다 돼. 되니까 하는 말이는 말 되니까. 베드로는 되고 왜 우리는 안 되냐. 우리도 된다니까 우리도요.
아멘.
여기 있는 제품이 뭐냐. 여러분 뭔지 모르잖아요. 여러분들. 여기에 1000가지 10,000가지의 말을 할 수 있어요. 말을 따라합니다. 이게. 여기 뭐가 돼? 앵무새가 들어있어요. 앵무새가. 여기 1000가지 10,000가지 내가 무슨 말을 어떤 말을 하든 다 따라해. 어떤 말을 하든지 다 따라한단 말이에요. 이게 뭐냐? 미끼란 말이 미끼. 이거 주란 말이에요. 그냥 주란 말이에요. 주란 말이에요.
예.
이거 기가 막힌데 보여드릴게. 내가 시간 없으니까 끝나고 나서 보여드릴게. 진짜 내가 여기다 말을 하고 어떤 말을 하고 여러분이 어떤 말을 하든 10,000명, 10만 명에서 말 따라해 다. 이 앵무새 이거 줘버려 그냥 가서. 이거 준다는데 안 오겠냐 말이야. 안 오겠냐 말이요. 미끼 전도를 하는 거예요. 뭐 올 수 있게끔 만들란 말이에요. 고기를 잡으려면 미끼를 꼽아가지고 던져 그 고기가 잡힌 거지. 예수 믿으세요. 교회 나오지. 뭘 교회 나오냐. 교회를 입으로만 전도하냐. 입으로만. 전도는 입으로만 하는 게 아니에요. 실제 그게 아주 안 오고를 못 배길 정도로 그렇게 만드니까 그렇게 오는 거예요. 어떻게 그냥 오냐 그냥. 이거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뭘 하냐. 미끼 전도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미끼 전도. 미끼를 뽑아가지고 집어 던지란 말이에요.
아멘.
그러면 큰 잉어도 잡히고 고래도 잡히고 별거 다 잡힌다. 딱 던지면 물어 그냥. 제가 말하는 미끼 전도하는 거예요. 딱 던지면 안 오고 못 배겨.
네.
저는 어린 적때 게임기를 준다는 거예요. 학교 앞에 가서 다른 말 아무것도 안 해 그냥. 뭐라고 얘기냐? 게임기 받아가세요. 이게 전도 방법이요. 어떻게 쉬운지 뭐 예수님 믿고 천국 가고 예수님 안 믿었지 이런 말 일절 안 해요. 왜 거기서 그걸 하냐 말이야. 너나 천국 가고 너나 지옥 가라. 아니 걔들이 뭘 한다고 그런 말 하냐 말이야. 걔들이 뭘 한다고. 우리 믿는 사람이니까 하나님 지식을 알지만 애들은 모른단 말이요. 고기야 잡아라, 고기야 물어라, 고기야. 그래서 무는 게 아니라 미끼만 딱 던지면 그냥 고기를 물게 돼 있는 거예요. 물면은 바트만 땡기면 그냥 코가 찢어지든가 입이 찢어지든가 오게 돼 있어. 안 오면 아이고 막 소리 지르면서 와. 그냥 왜 안 와? 안 오지? 왜 안 와?
아멘.
중간 자꾸 땡기란 말이야. 제발 땡기란 말이야. 이 방법을 모르니까 교회마다 지금 뭐 몇만 군데가 문을 닫았네. 뭐 기가 찰 일이여. 내가 들으면 죽고 가슴을 칠 일이여. 돈도 돈 버는 방법을 하면 너무 쉬운 거야. 하루에 1억도 벌어 어떤 사람. 하루에. 개척교회 하면서도 뭐 집세를 못 낸다, 뭘 못 낸다, 기가 찰 일이요. 그러니까 돈 들어간 방법만 하면 너무 쉬운 거예요. 하루 1억. 근데 하나만 더 얘기해볼게. 종로 5가에 가면은 1,000원짜리 까베기가 있어. 그거 몇 시간 기다려야 1,000원짜리 하는데 몇 시간 기다려야 되냐? 3시간 기다려야 돼.
아우, 주여.
3시간을 대단하다.
아,
그거 까베기는 내가 여러분들 사줄게. 진짜. 거짓말 아니네. 까베기 1,000원이니까 내가 사줄게 그냥. 왜 그런 말이냐?
안 먹어.
도전 받으란 말이야. 왜 세상 장사라면 까베기 1,000원짜리 먹으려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5시간도 서 있어야 돼. 내 참 안 먹고 그냥 목사님도 오면 내가 사드릴게.
아버지.
진짜 사드릴게. 나 거짓말 사기치는 사람 아니야. 거짓말 하는 거 아니야. 아, 그 정도 돼야 될 거 아니야. 막 줄을 설 정도로.
아버지.
아멘.
어떤 데는 집회하면 교회 밖에서는 몇백 명이 밖에 있어. 그냥 좀 들어가게 해주세요 하고 난리를 피우네. 난리. 아주 대기하고 있네. 몇백 명씩 그냥. 아, 이 교회를 하면 이 정도 돼야 될 거 아니냐 말이고.
아멘.
제가 하는 말에 얼마나 도전 받느냐 말이고. 얼마나. 나도 한번 이왕 목사 됐으니까 한번 해봐야 될 거 아니냐 말이야.
아멘.
도전 한번 해봐야 될 거 아니야.
아멘.
뭘 안 해보고 안 되는데 넌 안 해봤잖아. 안 해봤으면 안 되는 거지. 한번 해보란 말이요. 근데 독일 한 달에 500만 원 팔아. 내가 볼 때는. 원가는 얼마 들어? 한 100만 원 들어가. 하루에 얼마 버냐? 400만 원 벌어. 그럼 1년에 얼마 버냐? 한 달에 1억 2천 벌어. 한 달에 버는 게 1억 2천이요. 우리는 하루거리도 못 보내. 하루에 버는 게 400만 원. 미안하지만 한 달에 얼마 벌어요, 목사님? 죄송해요. 한 달에 얼마 벌어?
버는 모르죠.
한 달에 얼마라고? 수입이 얼마요?
수입이요?
아, 얘기하면 괜찮아. 얘기해봐. 좀 괜찮아요. 해봐. 얼마 벌어? 한 달에.
뭐 400, 400에서
아이고, 얘기 하나 말하 그냥 하루거리도 안 되네. 무시하는 게 아니라 하루거리 쉬운 게 아니라 400분 벌지. 한 달에. 한 달에.
400에서 500 모르겠어요.
그렇게 버셔?
아, 버는 게 아니고 버는 건 없죠.
버는 게 없어요?
네.
남들은 하루에 400만 원 벌어. 하루에 버는 게 400이라. 우리 못 하잖아, 그렇게. 그러니까 내 말은 이런 말을 왜냐면 내가 돈 못 번다 그런 소리 하지 말란 말이에요. 그런데 한번 가보란 말이에요. 차고 넘쳐 너무 많이 돈이 나고 너무 사람이 많이 와. 어떻게 1,000원짜리 하나 보러 3시간, 4시간 기다리고 있느냐 말이에요. 와, 내가 와서 보면 기가 막힐 일이요. 나 같으면 안 먹겠다. 그냥 안 먹고 집에 가버리겠다. 그 시간, 돈 3시간 그 기다리니까 너무 그냥 아쉽잖아. 그냥 3시간에 성경 보던가 기도하던가 뭐 하던가 해야지. 그 3시간씩 기다리고 있느냐 말이에요. 이제 다음에 시간 있으면 전도하게 돼서 그래 다음 10분, 20분을 할 테니까 와서 좀 들으시란 말이에요. 그냥 이거 한번 도전 받잔 말이에요. 어른 전도 또 하나 해야 되겠네. 어른 전도 하려면 너무 쉬워. 50만 원짜리 검사하는데 무료로 해줘. 100만 원짜리 무료 검사해준다. 무료 검사. 이건 다음에 또 와서 할 테니까. 그럼 이 동네 사람 난리 나네요. 검사 받으려고, 병 고치려고, 검사 받으려고. 그건 다음에 하겠습니다. 이거 도전, 그건 어린이 정도, 어른 정도 하면 대가가 돼.
아멘.
아니, 한국에 누구든지 대가가 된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전도하게 돼서 말씀을 전할 테니까 문제도 같이 배우고, 나는 로마서 8장 28절을 제일 말씀을 좋아. 합력해서 선을 이루라.
아멘.
나 잘한다는 얘기 아니다. 절대 아니다. 여러분들이 다 같이 합력을 해보자 이게. 서로 서로 전화번호 줘갖고 전도 학교를 하는 사람 내가 협조해주면 된다.
아멘.
내가 최선을 다해서 초청하란 말이야. 그냥 한 명 있다. 그 괜찮아, 괜찮아. 목사님 혼자만 가서 잘 배워서 그분이 가서 배우란 말, 가르치란 말이야. 강좌하란 말이야. 그냥 내 교인들 가르치라고 하지 마시고 내가 먼저 배우란, 목사님 먼저 배우란 말이야. 배워서 그걸 가르쳐야 될 거 아니야. 그냥 그 다음 오면 이제 전도하기 위해서 내가 다 다음 화요일에 최선을 해서 오겠습니다. 그냥 전도하게서 가르친다면 또 가르치러 오겠습니다.
아멘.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